어?
한 방에 철거를 끝내버렸어.
이게 또 이 철거도 결이 있어, 결이. 안녕하세요. 건강의 삶을 바꾼다고 믿는 기업 힐더홈 이현수 과장입니다. 금일은 인천에 있는 살기 좋은 아파트에 지금 시공을 하러 들어왔고요. 이 집의 특이사항 같은 경우는 복도식 아파트고 맨 끝에 위치한 집입니다. 그래서 문제가 이제 몇 군데가 있었는데 오늘 들어갈 곳은 저희가 현관과 베란다를 이제 들어갈 거고요. 지금 영상에서는 자가진단하는 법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다른 집도 마찬가지고 저희 집도 마찬가지인데 현관 쪽 같은 경우에는 문이 있기 때문에 결로가 맺히기 쉬워요. 지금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도 결로가 맺혀 있는 게 있죠. 사실 이런 거는 고객님께서 엄청난 과습을 유지하지 않고 일반적으로 생활에서 나오는 습기만으로도 이 정도는 겨울철에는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가적으로 진단을 하실 때에는 사실은 선풍기를 현관 쪽으로 잘 돌려준다든가 해서 안에는 공기만, 대류현상만 잘 생기게끔 하더라도 이런 부분들 많이 줄일 수 있고요. 가능하시면은 제습기를 이용해서 어, 습도를 조절해 주시는 게 가장 좋겠죠. 그래서 열화상 카메라를 검색해 볼 텐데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본적으로 단열재가 들어가 있는 집입니다. 여기는 지금 이보드 단열이 지금 들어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곰팡이들이 다 펴있는 게 볼 수가 있죠. 자, 지금 모서리 부분 쪽에서 냉기 나오는 것도 지금 카메라로, 열화상 카메라로 봤을 때는 확인할 수가 있고요. 모서리 부분에서 지금 나오는 게 보이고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천정도 마찬가지인 상태고요. 그리고 부분적으로 천정도 이 라인에 따라서, 천정 라인에 따라서 냉기가 좀 나오는 게 조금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왜 천장에서 이렇게 냉기가 많이 나오냐? 이 집 같은 경우는 꼭대기층이에요. 꼭대기층이다 보니까 위도 외벽 개념일 수 있기 때문에 냉기가 나올 수 있다 판단하시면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좀 하단 부분 쪽으로 좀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걸레받이 같은 경우에는 다 제거를 하고 작업이 들어갈 거고요. 천정 몰딩 또한도 단열을 함에 있어서 제거를 해야 된다 판단되기 때문에 제거를 하고 들어갈 거고, 지금 보이는 이 가스 배관이 있잖아요. 이 뒤편 같은 경우에도 단열재가 들어갈 수 있게끔 그렇게 해서 지금 작업이 들어가려고 합니다. 맨 꼭대기층 같은 경우에는 view가 굉장히 좋고 많은 분들께서 좀 선호하시는 편들이 많아요. 환기도 잘 되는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겠지만 단점으로는 제가 방금 설명드렸던 것처럼 맨 위에 있기 때문에, 맨 위층에 존재하기 때문에 위에도 외벽 개념으로 있어서 천정 단열도 굉장히 부분적으로는 신경을 써주셔야 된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몰딩이라든가 요런, 어, 바닥에 있는 걸레받이 재질 같은 경우에도 사실상 요즘 인테리어 할 때 엠디에프 재질이나 피브이 재질로 많이 나오는데 플라스틱으로 나오는 재질도 많아요. 그래서 그런 플라스틱 재질 같은 경우에는 나무가 아니고 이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썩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나중에 재활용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곰팡이가 피더라도 그 안까지 썩는 걸 방지할 수 있고 곰팡이가 전이되는 걸 방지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일단 여기 같은 경우에는 면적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부분적으로 여기 복도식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들어갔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 냉기 나오는 부분까지 체크를 해가지고 요 문 쪽까지 어, 맞춰서 들어갈 거고요. 왜냐면 인테리어적인 부분도 신경, 신경을 써야 되니까 반대편도 똑같은 라인을 맞춰가지고 단열이 들어가고 천장 또한도 라인을 맞춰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부터 철거를 들어갈 건데요. 좀 간단하게 제가 상태를 봤습니다. 여기 들어간 단열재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삼 티짜리 이보드가 지금 현재 들어가 있고요. 제가 보기 좋게끔 제가 약간 뜯었는데 일 점 삼 티 같은 경우에는 단열적으로 뭐 효과가 아예 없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너무 얇기 때문에 냉기가 투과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밴딩 현상이라고 보통 이야기 많이 하는데 어, 일 점 삼 티 같은 경우 휘어짐이 심해요. 그래서 뒤에 공간에 잘 뜰 수 있게끔 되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외벽만 칼질만 살짝 하고 손으로 살짝만 뜯었는데도 이렇게 뜯어지는 만큼 그런 부분들을 좀 신경 써가지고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야, 이 뒤쪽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일 점 삼 티가 아니고 여기는 삼 점 삼 티짜리로 지금 이루어진 것 같아요. 아까보다 저쪽 외벽보다는 조금 더 두껍게 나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는 모서리 부분으로 좀 곰팡이가 펴있는 게 보이는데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잘 되어 있는지 모서리 부분이 지금 문제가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뜯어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항상 단열 같은 경우에는 이 T존이라고 불리는 어, 콜드 브리치라고 불리는 이 부분을 신경을 써주셔야 되는데, 이유가 냉기가 이제 쉽게 나갈 수 있는 면적이 넓기도 하고 어, 우레탄 폼을 잘 붙여주시긴 하셨는데
어이구. 한 방에 철, 어이구.
어우, 어머 세상에.
한 방에 철거를 다 해버렸네요.
어?
한 방에 철거를 끝내버렸어.
이게 또 이 철거도 결이 있어, 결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뒤에 공간도 많이 남아있고, 여기는 또 하다가 말았대.
하다가 말았어요?
아. 우레탄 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안쪽에 깊게 제대로 안 싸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비어있는 공간이라든가 기밀 작업이 제대로 이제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또 보였던 것 같고요. 어, 그래도 아예 신경을 안 쓰는 집은 아니네. 야, 근데 이거 생각보다 일이 크다.
왜요?
지금 단열재가 만약에 삼, 처음에 저 벽면을 보고서 일 점 이 티가 들어가겠거니 싶어서 일 점 이 티는 이제 뜯어낸다고 하더라도 그 두께가 저희 단열재로 커버가 되는 고-, 공간이잖아요. 지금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이걸 뜯어내고 안에 벽면까지 나오게끔 체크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어, 이 우리가 생각했던 단열 면적 두께 자체가 더 두꺼워져야 되는 그런 지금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방법이 두 가지예요. 저희가 이 단열재를 여기를 넣고 이제 틈 벌어진 지금 나무가 보이는 이 각대 상태라고 하는 부분에 다 우레탄 폼을 쏘고, 그리고 그 다음 게 저희가 들어가든지 아니면 아예 이 모든 애들을 철거를 다 하고 들어가든지, 그거는 지금 저희가 한번 철거를 하면서 확인해 봐야 될 것 같네요. 이게 이 뒤쪽까지 두께가 만약에 백오십 디 이상이다 이렇게 되면은 어, 일이 좀 많아지죠.
왜 백오십 팀 이상이면 일이 많아져요?
이걸 다 철거를 하게 되면은 그만큼 두께가 굉장히 많이 남는다는 거잖아요. 그럼 바닥 하단 부분 쪽에도 공간이 생길 수가 있고, 상단 부분 같은 경우에 어차피 단열이 들어가니까 상관이 없겠는데, 이런 하단 바닥 부분 같은 경우에는 뭐 집마다 틀리지만 여기가 시-, 시멘트인 것 같아서 약간 다행인 것 같긴 한데 안쪽으로 파져 있는 집 같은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게 된다 치면은 그 아, 아래쪽 부분까지 다 우레탄 폼을 써서 채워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철거를 마저 하면서 특이사항을 좀 더 보고, 이 벽을 아예 다 철거를 하고서 들어갈 건지 아니면 이후에다 추가적으로 저희가 단열재를 붙여서 들어갈 건지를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왜, 왜요? 왜요?
애매하네요. 이게, 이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벽면이 이 안쪽에 있는데, 그러니까 아파트 지을 때 벽 자체가 평평하게 지어진 구간이 여기는 아닌 것 같아요. 석고도 좀 대놨고, 그리고 이 지금 여기 이보드 하신 분이 이제 단열하신 분이 판단을 했을 때, 야, 이거는 이쪽에서 맞추면 안 돼. 왜냐면 문, 문이 있으니까, 문이 있으니까 요 근처까지 와코가 나와야 되잖아요. 문 크기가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여기 벌어진 구간들을 다 지금 폼으로 메꿔 놓은 게 보이는데, 이런 부분들은 어쩔 수 없이 선택적인 부분을 따라서 철거를 좀 하기가 어렵습니다. 이유는 어, 말 그대로 벽면 자체가 고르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철거하기 조금 애매하네요. 일단은 여기도 떼어내긴 떼어내야 될 것 같긴 한데 하, 모르겠다. 이거 진짜 잘 모르겠네요. 좀 어렵네. 짜란. 그쵸? 벽면이 고르지가 않으니까 지금 이렇게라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지었냐?
평평하게 해줘야지. 모르지 이건. <laughs> 얘네들 왜 이렇게 지었는지 나도 모르지. 아이씨. 네, 철거가 끝났습니다. 지금 보시는 요 벽면 같은 경우에는 단열의 기본적인 어, 걸 그대로 이제 한 곳이었는데요. 상태를 잡고 그 사이 틈 벌어진 공간을 비드법 단열재라든가 이보드를 이용해서 막고서요. 그 틈 벌어진 구간들을 어, 우레탄 폼으로 충진시켜주는 그런 형식으로 한 곳이었습니다. 근데 아, 저희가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열화상 카메라도 찍었고 곰팡이가 킨 곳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요런 콜드 브리치 말 그대로 T존적인 부분에서 어, 곰팡이들이 많이 생긴 걸 볼 수가 있었는데요. 그 이유인 즉슨 끝 테두리 부분까지 단열재가 끝까지 밀착이 돼가지고 구멍이 안 생기게끔 했었어야 되는데, 상대를 잡고 그 안에다가 그 틈에 맞게끔 어, 단열재를 넣고, 그리고 그 사이를 이런 식으로 우레탄 폼을 충진을 했기 때문에 이런 콜드 브리치 구간이 이런 우레탄 폼으로만 어, 지금 차 있는 상태였어요. 그것도 이제 굉장한 두께로 지금 있었는데, 단열재 자체가 아예 안쪽까지 밀어놓고 작업을 했다고 하면은 이런 현상이 생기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나머지 벽면 같은 경우에는 왜 추가적으로 철거를 안 하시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설명을 드릴 것 같은데, 벽면 자체가 지금 이 현관을 하면서 시멘트를 새로 칠했나 봐요. 지금 어떤 부분은 굉장히 울퉁불퉁하게 나온 부분이 있고, 어떤 부분은 엄청 들어간 곳도 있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벽면을 철거를 저희가 싹 다 한다고 치면 벽면 평면화가 굉장히 좀 어려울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그대로 가고 약품을 칠하고요. 이런 틈 벌어진 구간들을 우레탄 폼으로 한 번 더 충진을 해가지고 어, 그렇게 한 다음에 저희가 단열재를 들어가고 또 한 번 더 마무리를 짓는 그런 형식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보시게 되면 그 시멘트 잡을 때 하는 요것도 좀 다 커팅을 안 해놔가지고 이것도 커팅을 또 해야 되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지금 모서리 부분이라든가 이런 곳에 좀 곰팡이가 많이 펴있는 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약품 처리를 하고, 그리고 이제 단열 들어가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 벽면이 나오게끔 철거를 들어갔는데요. 처음에는 고민을 좀 했어요. 나름대로 신경을 쓰셔가지고 어, 단열을 한 곳이기 때문에 그 위에 추가적으로 빈 공간들을 채워가는 개념으로 단열을 할까 했었는데, 아까 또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쪽 안쪽 같은 경우가 단열재가 들어간 게 아니고 우레탄 폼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추가적으로 여기 겉에다가 또 단열을 한다고 하더라도 내부적으로 혹시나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라고 판단을 했고요. 그리고 덧붙여서 작업을 하게 된다고 치면 또 네모나게 따가지고 들어가게 되고 우레탄 폼을 쏘게 되고 또 단차를 맞춰야 되는 여러 가지 부분을 봤을 때 아예 그냥 벽면을 철거하는 게 좋겠다 싶어서 지금 이렇게 철거를 깔끔하게 하고 들어갑니다. 지금 여기 옆에 튀어나와 있는 것들은 다 그라인더로 이제 날려가지고 벽면을 좀 반듯한 상태에서 단열 들어갈 거고요. 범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앞에 있는 이면 현관 쪽 다 들어갈 거고요. 여기 지금 문이 있는데 이쪽 부분에 맞춰가지고 지금 단열 들어갈 거고요. 그처럼 반대편 벽도 이 벽과 똑같은 사이즈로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뒤편에서 앞을 봤을 때도 동일한 느낌이 들 수 있게끔, 밖에서 안쪽으로 들어갈 때도 어, 네, 동일한 느낌이 들어갈 수 있게끔 그렇게 작업을 들어가려고 합니다. 천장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외기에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단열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깔끔하게 마무리 짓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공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어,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중간에 단열벽지 영상을 넣지 않았어요. 넣지 않은 이유가 이 집은 철거라든가 이 단열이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 문제점들을 설명하는 거라 가지고 넣지 않았고, 마무리는 지금 깔끔하게 잘 되었습니다. 요 구간들이 사실 그 문제의 구간들이었어요. 곰팡이들이 많았고, 저 반대편 같은 경우에도 하단 부분에서 올라오는 게 보였었고요. 천장 부분도 모서리에서 곰팡이가 생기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었는데, 이유인즉슨 그전 영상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단열재 자체를 안쪽까지 밀어 넣어가지고 좀 냉기 나오는 구간을 최대한 최소화했으면 되는데, 상태라든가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작업을 들어갔기 때문에 그 안쪽을 어쩔 수 없이 우레탄 폼을 아마 충진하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발생한 것 같은데, 저희 작업할 때는 단열재 자체를 벽면으로 완전 압착시켰고요. 이 벽 같은 경우에는 상태를 제거를 했기 때문에 이 텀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단열재 한 장이 아니고 두 장이 들어가가지고 조금 더 단열이 탄탄하게 들어간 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마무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신경이 쓰였던 부분이 가스 이제 라인이라든가, 그다음에 지금 여기 보면 두꺼비 집, 그리고 약간 특이사항으로는 어, 영상에서 찍었었는데 여기 벽면 자체가 고르지가 못했어요. 고르지가 못했는데 제가 최대한 그거를 이제 잡아가면서 작업이 들어갔고 좀 깔끔하게 잘 마무리됐습니다. 일단 마음에 드는 거는 항상 느끼는 거겠지만 이 단열벽지 색상이 흰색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들어올 때나 아니면은 봤을 때 어, 다른 벽지랑 비교해 봤을 때 되게 밝아지는 그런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한번 디테일한 거 한번 보시고 그리고 이제 한번 더 설명드릴게요. 네, 도면 현장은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혹시나 저 영상 보시다가 궁금한 사항이라든가 아니면 더 알고 싶은 사항들, 그리고 뭐 아니면은 추가적으로 말씀하시고 싶은 거 있으면 언제든지 남겨주시고요. 저희 또한도 댓글을 확인하면서 성심성의껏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힐더홈 이윤수 과장이었습니다.